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 아버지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저희가 나누고자 합니다. 아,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 아, 우리가 그렇게 긴 절은 아닌데 오늘 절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어떤 분이신가라고 하는 부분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는 구절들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물론 이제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이 분이 우리 아버지이시다라고 하는 부분을 우리가 모르는 바는 아닌데, 데살로니가후서를 통해서 저희가 우리 아버지라고 하는 이런 부분을, 그러니까 남의 아버지, 또 다른 사람의 아버지가 아니라 우리의 이 공동체의 아버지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이 본문을 저희가 살펴보려고자 합니다. 십삼 절에 보시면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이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이 사도 바울이 이 세 가지 감사를 올려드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보시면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이렇게 말씀하면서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보면 택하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택하심을 있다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택하심에 대해서 감사할 때 특히 이 택함이 어디서 있었냐면 하나님이 처음부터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너희를 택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택함이라고 하는 것은 전적인 은혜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십이월인데 우리가 감사의 부분을 우리가 십이월에 돌아본다고 한다면, 우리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작이 어떻게 했든지 간에 우리가 한 해의 마무리 또 기도의 마무리는 찬양과 감사로 마무리했던 우리 다윗의 우리가 이 기도를 우리가 보시잖아요. 그것처럼 여기서 보면 우리가 감사할 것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우리가 첫 번째 감사함이 무엇이냐라고 얘기할 때 처음부터 택하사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 택함이라고 하는 것은 처음부터 택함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았느냐, 우리가 어떻게 행했느냐라고 하는 것에 구애받지 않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데 우리를 처음부터 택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다음에 이 택하심은, 이 처음부터 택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이 택함에 대해서 전적인 하나님의 선택으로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보시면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라고 합니다. 두 번째 감사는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입니다. 우리가 이 성화라고 하는 부분을 보면 하나님께서 금년 한 해 우리가 볼 때는 믿음이 성장한 것 같지 않고 또 우리가 돌아볼 때 야, 우리의 신앙이 내가 더 죄악으로 또 우리가 생각 속에서 마음 속에서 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더 타락한 것 같고 그리고 하나님부터 멀어진 것 같아도 우리가 감사해야 될 것은 뭐냐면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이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성령께서 우리를 금년에 나와 내 느낌과 상관없이, 이 말씀이거든요. 내 느낌과 상관없이 성령은 우리를 거룩하게 하심으로 이끌고 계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감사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앙은 느낌이 아니에요. 우리가 신앙이라고 하는 부분은 우리가 감정으로 어떤 느낌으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뭔가 느낌이 좋으면 하나님 은혜를 받은 것 같고, 내가 느낌이 별로면 내가 은혜가 없는 것 같고, 이런 어떤 느낌, 이런 것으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다. 물론 느낌이라는 것이 중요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말씀이 우리에게 있어서 신앙의 가장 중심이 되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감사가 무엇이라고요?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 내가 하나님을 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다라고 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감사해야 된다는 거예요. 제일 처음에 감사가 하나님 나를 처음부터 나를 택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해야 된다는 거예요. 금년 한 해 하나님이 나를 이끄시는 가운데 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건 하나님의 택하심이 나에게 있다. 그 다음에 성령의 이끄심이 나에게 있다. 거룩하게 하신 성령의 역사는 금년에 있었다는 거예요. 내가 느끼든 느끼지 않든 간에. 그 다음에 세 번째 감사가 무엇이냐면 진리로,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받게 하심이라 라고 했습니다. 진리를 믿게 하셨다는 거예요. 진리를. 어쨌든 내가 의심이 있고 내가 뭔가 우리가 치우침이 있고 때로는 뒤로 우리가 돌이킴이 있어도 우리가 중요한 것은 진리를 믿게 하셨다는 거죠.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이 누구인지 예수님이 누구인지라고 하는 것을 우리 가운데 믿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감사를 이야기해요.
우리가 금년 한 해를 마무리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감사로 마무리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에서 우리가 고민하다가 사도 바울이 과연 그러면 하나님께 감사할 게 뭐였는가를 돌아보니까 이 세 가지였다는 거, 감사의 세 가지. 금년 한 해 여러분 돌아보면서 이 감사의 세 가지 감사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갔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가 십사 절에 보면 이것에 대해서 이를 위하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감사를 위해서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불렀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복음 전하는 자들을 통해서 이 세 가지 감사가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복음으로 우리를 부르심을 통해서 깨닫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음이 아니고서는 이 감사를 깨달을 수가 없어요. 사실 엄격하게 얘기하면 복음 안에 이 세 가지 감사가 다 담겨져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을 만난 자, 우리가 복음을 마음에 품고 있는 자는 이 세 가지 감사를 우리가 드리지 않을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복음으로 너희를 불렀다라고 말씀합니다. 즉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 우리가 복음으로 우리를 부르시고 이 감사함으로 우리가 이 감사, 이 감사의 제물을 우리가 드림으로 인해서 복음의 핵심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그러니까 복음으로 부름받은 우리가 하나님께 이 세 가지 감사를 드림을 통해서 복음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자체가 복음이니까 그 복음으로 이 땅에 오신, 말씀 육신돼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께 감사함을 우리가 드림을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영광, 그리스도의, 그리스도가 높아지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영광이 더욱더 드러나게 되고 우리 가운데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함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오늘 다른 성경으로 우리가 참고해 보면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한다라고 했을 때 그리스도께서 영광을 받으실 때요, 그 영광을 우리 가운데 나누어 주시는 거예요. 자, 그리스도의 영광이 더 높아질 때가 어느 때라고요? 우리가 감사의 제물, 이 세 가지 감사의 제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 그럴 때 이 땅에 말씀 육신돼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더 높아지고 그 영광이 더 찬란하게 될 때 우리에게 그 영광을 나누어 준다는 거예요. 이것은 세상의 영광과 비교할 수 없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다시 돌아보면 하나님 앞에 이 감사의 중요성을 사도 바울은 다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십오 절에 보면 그것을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전통이라는 말은 사실은 우리가 진리라고 번역을 하기도 하고요. 우리가 다른 성경에서 보면 복음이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전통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우리가 어떤 사회 속에서 나타나고 있는 문화 전통, 뭐 사회 전통, 우리가 유대교회가 지키고 있었던 전통이라는 게 있었잖아요. 할례가 그랬고, 뭐 회당에서 그들이 말씀을 지키려고 하는 율법의 행위들이 그들에겐 전통이었잖아요. 이, 막, 이, 이 밖에 많은 것들이 있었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전통이라고 하는 것은 복음이요, 진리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씀에 가만히 보니까 전통을 지키라 라고 얘기합니다. 복음을 지키라는 거예요. 복음. 우리가 하나님께 왜 감사함을 마지막, 이 마지막 해에 감사함을 드리지 못하느냐? 그 원인이 어디에 있느냐? 우리가 어느 순간에 복음을 떠났다는 거예요. 복음. 복음을 지키고 있지 못하다는 거예요. 복음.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잃어버렸는가라고 하는 부분 속에서 생각해 보니까 오늘 복음을 지키지 못한 거예요. 복음. 내가 복음을 통해서 들었고 복음을 통해서 내가 감사하게 하셨는데 그 모든 거에 마치 우리가, 우리가 많은 이 연결점을 허브라고 얘기하잖아요. 우리의 삶에 영광과 그리고 우리 가운데 이 감사와 이런 모든 것들의 연결점이 허브가 복음이거든요. 복음을 통해서 감사가 있고, 복음을 통해서 영광이 있고, 복음을 통해서 참여가 있고, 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고난에 참여함이 있잖아요. 이게 또 모든 것에 복음이 그 중심에 있는데, 사도 바울은 지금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이야기하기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복음을 지켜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가 지향하는 공동체가 있어요. 우리가 그 중에 첫 번째가 이 복음을 품은 공동체. 복음을. 그러니까 복음을 우리 가운데 잃어버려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사도 바울도 얘기합니다. 복음을 너희가 지켜라. 다른 성경을 보면 복음을 계속 간직해라. 복음을 마치 보물인 것처럼. 이게 진짜 보물이죠. 복음을 계속해서 너희 안에 간직해라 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많이 잃어버렸어요. 복음의 능력도 잊어버리고, 복음의 감격도 잊어버리고, 복음의 가치도 잊어버린 것이죠. 책 중에 우리가 볶음밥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시골에 목회하시는 목사님이 이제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할머니 제가 복음을 전하러 왔습니다. 그랬더니 할머니께서 뭐 볶음밥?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이 목, 이 전도사님이 시골에서 목회하시는 분이, 야 그래, 복음은 볶음밥이구나.
그 안에 감사가 있고 고난도 있고 영광도 있고 막 섞여져 있는데 먹으면 배가 부르고 영양가가 높은 거예요. 이게 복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그 다음부터 진짜 그랬는지 안 그랬는지 모르지만 그분이 볶음밥을 들고 다니면서 볶음밥 드세요 하면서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지켜야 될 게 있다는 거예요. 복음이라는 거예요. 복음. 이 땅에서 우리가 잃어버리고 있는 게 있다면, 왜냐하면 눈에 많은 미혹이라고 하는 게 그런 거잖아요. 눈앞에 보이는 많은 것들을 보게 함을 통해서 내가 쥐고 있는 것을 놓게 하는 거죠. 이게 미혹이라는 거예요. 내가 쥐고 있는 게 진짜 보물인데, 미혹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그것을 잡, 눈앞에 있는 것을 보이, 잡기 위해서, 더 귀한 것처럼 보이는 것을 잡기 위해서 내가 지금 이미 가지고 있는 귀한 것을 내가 내려놓는 것을 우리가 미혹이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그렇게 본다면 여러분, 우리가 이 지금의 영적 전쟁은 무엇이냐? 내가 간직하고 있는 것을 빼앗기지 않게 하는 것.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지키는 거예요. 이 복음을 가지고 있으면, 지키고 있으면, 간직하고 있으면 그 속에서 하나님께 감사함은 어렵지 않아요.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은 사실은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설교 전에 찬양을 드렸는데요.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라고 하는데, 이것은 시편 사십육 편을 우리가 찬양의 가사로서 옮겨놓은 겁니다. 가사가 이렇죠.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시라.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됨 알지어다. 열방과 세계 가운데 주가 높임을 받으리라. 이렇게 이 찬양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보십시오. 우리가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됨 알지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복음이라는 게 뭐겠어요? 복음은 하나님이 하나님 됨을 드러내시는 것이고, 그리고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드러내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보면 이 절의 가사에 보면 사랑합니다 내 아버지, 찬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주님 오심을 기다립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주님이신 것을 우리가 선포하고 고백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복음 안에서 우리가 이러한 선포가 가능하다는 것이죠. 근데 이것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면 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라고 여기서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눈에 와닿는 것은 영원한 위로예요. 이 영원한 위로라고 하는 것을 영어 성경으로 우리가 보면 특히 유진 피터슨의 더 메시지를 영어 버전으로 보면 unending이에요. Unending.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끝이 없이 계속되는 unending이에요. 엔딩이 없는 unending이라는 거예요. 끝없이 계속되는 도움과 확신, 이것을 영원한 위로라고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세상의 위로는 여러분 순간이 지나면 또 금방 시들어 버립니다. 그런데 오늘 아버지께서 오늘 우리 가운데 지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께서 우리 가운데 위로를 주시는데 어떤 것을 주시냐? 영원한 위로를 주신다는 거예요. 지금은 이 시대가 위로가 필요한 시대입니다. 아버지 위로가 필요한 시대예요. 근데 그 위로가 어떤 위로냐? 우리가 기억하십시오. 영원한 위로다 라고 하는 거예요. 끝이 없는 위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또 넘어졌느냐, 또 왜 그랬느냐, 또 왜 저러느냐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여기서 말하는 것은 영원한 위로, 끝이 없는 위로를 우리 가운데 주시고 좋은 소망, 선한 소망을 우리 가운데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모든 것의 연결점은 복음이에요. 내가 복음을 지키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음을 지키고 있는 나를 위로하시고 복음을 간직하고 있는 나에게 소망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 아버지께서 우리 가운데 정말 원하는 게 무엇이냐? 이 시대에 복음을 다른 거 바꿔먹지 말라는 거예요. 복음을 빼앗기지 말라는 거예요. 복음을 내려놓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복음, 그 가치, 오늘 우리가 너무 가볍게 여기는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칠 절에 보시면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얘기합니다. 공동번역에 보니까 이 부분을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격려하시고 여러분에게 힘을 주셔서 뭔가 좋은 일을 하고 좋은 말을 할 수 있게 해주시기를 빕니다. 좋은 말, 좋은 말. 자, 다른 건 다 이해되잖아요. 앞에 나와주는 마음을 격려하고 위로하고 그 다음에 힘을 주고 뭔가 좋은 일을 우리 가운데 하게 하시고 하는데 좋은 말, 이 마지막에 좋은 말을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뭐 우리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늘 책망을 들었던 게 무엇이죠? 나쁜 말.
불평하고 원망하고 짜증내고 막 이런 것들이었죠. 우리가 여러분, 우리가 좋은 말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겠어요? 이 복음 안에서 우리가 하는 말들이 좋은 말이죠. 복음의 말은 좋은 소리고 우리가 복음을 외치는 것은 좋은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복음 안에서 말하라는 거예요. 복음 안에서. 복음을 지킨다라는 것은 우리가 복음 안에서 말하고 우리가 복음 안에서 일하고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잃어버린 복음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복음을 간직하는 자에게 세 가지 감사가 있다고 이야기해요. 오늘 우리가 감사하지 못하는 또 감사를 잃어버린 결정적인 것은 복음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처음 만났을 때, 예수를 만났을 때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 보십시오. 복음이 내 안에 들어오고 내가 복음 안에 거하게 되니까 세상의 모든 것이 막 감사한 거죠. 이 세 가지 감사뿐만 아니라. 근데 그 세 가지 감사가 정말 예수를 처음 만났을 때, 복음이 내 안에 들어왔을 때 주체 없이 감사로 막 눈물 젖은 어떤 그런 감사가 있었죠. 처음부터 야, 나를 택해 주셨구나. 이런 죄가 가득하고 어떻게 죄밖에 없는 나를 하나님이 택하여 주셨구나라는 것에 우리는 감격했고, 성령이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우리가, 우리가 나조차도 나를 실망시킬 때가 있는데 성령이 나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우리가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거룩하게 하시는 성령의 그 놀라우신 그 은혜, 우리가 이것에 감사했잖아요. 그리고 진리가 믿어지는 것, 하나님 말씀이 믿어지고 예수가 믿어지고 하나님이 믿어지고 하는 이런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었잖아요. 무엇 때문에 있었어요? 아, 가만히 보니까 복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랬다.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복음을 간직하는 것은 쉽지 않아요. 예. 이 세상에서 복음을 간직하며 지키며 산다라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위로가 있다는 거예요. 영원한 위로가 복음을 가진 자, 지키는 자에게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다시 한번 우리 아버지, 우리 아버지가 어떤 분이시냐라고 하는 부분을 우리가 정리하면서 보려고 합니다. 우리 아버지는 여러분 우리 가운데 복음을 통해서 우리를 부르신 아버지, 복음을 통해서 우리를 불러주셨다. 그리고 그 아버지는 끝나지 않는 위로, 끝내지 않는 위로로 가운데 우리를 위로하시고 좋은 소망 가운데 우리를 이끌고 계시는 아버지시라는 거예요.
아버지, 아버지라는 이름을 많이 부르지만 아버지가 지금 나에게 어떤 일을 하고 계셨고 어떤 일을 하고 계시고 그 아버지가 나에게 어떤 영향력을 주고 있는가를 우리가 다시 한번 되새겼으면 좋겠어요. 그냥 아버지가 아니라 구체적으로 이 설명하고 있죠. 복음으로 불러주신 아버지, 나에게 끝나지 않는 위로를 베푸시는 아버지, 좋은 소망을 베푸시고 우리가 선한 소망을 바라보게 하시는 아버지. 우리 속에서 늘 불평과 원망 속에서 우리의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입술을 바꾸셔서 좋은 말을 하게 하시는 아버지. 이 아버지가 우리 아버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버지를 기억하면서 다시 한번 데살로니가 후서를 통해서 사도 바울이 말씀하고 있는 오늘 이런 아버지를 모신 자의 삶, 이런 아버지를 모신 자의 그런 삶의 모습을 우리가 또한 드러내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같은 아버지, 우리 아버지의 모습을 우리가 우리 아버지로 모시고 살아가는 귀한 공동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